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세홍씨와 소연씨와 함께 두 번째 컨텐츠를 진행을 할 건데요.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세홍씨.
안녕하세요. 스물두 살 프리랜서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김세홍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는 서른세 살 깡입니다. 소연씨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스물두 살 싱어송라이터 소연이라고 합니다.
아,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진행할 거냐면 이거의 정답을 아직까지도 못 찾고 있고 계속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과연 우리 에스엔에스 카톡 프사는 어떤 게 호감을 일으킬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소개팅을 할 때 바로 만나는 게 아니라 카톡이나 에스엔에스 연락을 통해서 서로를 조금 알아가다가 만나잖아요. 세홍 씨가 생각했을 때 카톡 프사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중요한 것 같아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왜, 어떤 느낌이에요?
카톡 프사는 뭔가 상대방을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음. 어, 카톡 프사에 따라서 기대된다? 이 사람 매력 있겠네? 이런 게 좀 느껴질까요?
사진이 자기면은 어, 이 사람 좀 멋있는데?
네. 네. <laughs> 아, 멋있는데.
스타일도 보고. 네.
오, 카톡 프사만 보고도 소개팅을 받거나 안 받을 수도 있지 않나요?
아, 맞아요. 카톡 프로필이랑 자체가 프로필이니까 이미지잖아요.
네. 네. 네네.
이 사람 이미지가 괜찮으면은 받고 아니면 안 받고.
아, 그럴 수 있다. 소연 씨가 생각했을 때 카톡 프사 중요한 것 같나요?
카톡 프사는 제일 처음 볼 수 있는 외적 이미지라던가 그 사람이 자주 가던 장소나 이런 곳에서 찍었을 확률이 높으니까 그런 취향도 엿볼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아. 그럼 소연 씨도 카톡 프사에 따라서 소개팅을 받았다가 취소할 수도 있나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하다.
네.
오늘은 어떤 걸 진행을 할 거냐면 카톡 프사 유형들을 보면서 세홍 씨와 소연 씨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성으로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오늘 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카톡 프사를 바꿀 것 같은데요. 첫 번째 보여드릴 프로필은 기본 프로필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프로필이고요. 일반적으로 많은 남성분들이 하고 있는 프로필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기본 프로필 봤을 때 어떤 느낌인가요? 음, 알고 싶다, 궁금하다.
누구지 알고 싶다. 네.
소연 씨는?
저는 차가워 보일 것 같아요.
숨기는 게 있나? 자신이 없나? 이런 느낌?
본인에 대한 정보를 아무것도 모르니까 조금 불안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 제가 남자로서 기본 프로필을 할 경우에는 진짜 뭘 해야 될지 모를 때, 그럴 때 좀 많이 하긴 하거든요.
아,
그럼 기본 프로필을 했을 때 O, X. 아, 그러면 X.
네.
소연 씨는?
저 X요.
있는 게 그래도 낫다.
네, 있는 게 이 사람의 뭐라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있는 게. 그러니까
아, 정보가 너무 없어서.
네.
아, 다음 프로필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아,
아, 자기 차인 경우도 있고 내가 차를 좋아해서 내가 좋아하는 차를 올려놓는 경우도 있어요.
아,
이게 만약에 내 차야. 내가 플렉스 차키랑 이렇게 올렸어. 이런 건 좀 어떨 것 같나요?
아, 그건 너무 싫어요.
아, 너무 싫어요.
어, 그러지 말아주세요.
저런 남자 어떤 남자일 것 같나요?
허세가 가득할 것 같아요.
소연 씨도 같은 생각?
허세가 있어 보일 것 같고 나도 좀 그렇게 있어야 될 것 같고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음. 부담스럽구나.
네.
만약에 이게 내 차가 아니라 차를 좋아하는 사람이야. 그럼 좀 달라질까요?
네, 그러면은 저는 괜찮아요.
음.
저런 flex라는 것만 빼면은.
아, <laughs>
<laughs> 네.
어...
차키까지는 좀 오버죠.
차를 좋아하는 거, 차키를 좋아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차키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자기 차가 아니라 취미는 그래 소연 씨도 괜찮을 것 같다.
저기 이렇게 딱 프로필 말고 배경 정도의 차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괜찮을 것 같다. 사실 저도 차 취미가 없기 때문에 차는 올려본 적이 한 번 없지만 많이 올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이거는 하나, 둘, 셋, X! 다음 세 번째는 명언이나 동기부여 메시지. 나는 힘이 들 때 더 힘내면 더 힘들어. 봤을 때 어떤 느낌인가요? 아, 이거 궁금해요, 진짜.
음, 감성적인 사람일 것 같아요.
<laughs> 네.
걱정되는 분?
챙겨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다.
네, 맞아요.
소연 씨는?
상태 메시지에 명언까지는 괜찮은데 저 프로필 사진이랑 감성적인 배경화면이랑 상태 메시지까지 이렇게 쓰리 콤보는 조금 힘들어요.
<laughs> 아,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네.
프로필 사진은 다른 거고 뒤에 내 미래는 나의 것, 이 정도는 괜찮나요?
그 정도는 그래도 네.
그래도 괜찮은 것 같다. 열심히 사는 친구 아닌가? 이런 느낌.
오, 되게 감성적인 분이시구나.
오케이, 그럼 오엑스. 하나, 둘, 셋! X! 명언까지 다 실패했습니다. 이거는 축덕이라고 해서 축구 덕후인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좋아하는 팀이 토트넘이다.
어.
토트넘 사진과 손흥민 사진 올려있는 경우도 있고요. 해외팀도 그렇고 국가대표 사진을 해놓는 분들 많아요. 일단 세홍 씨가 생각했을 때 이런 축구 사진 어떤가요?
저는 괜찮아요. 축구 좀 찾아보고 토트넘이 뭐지? 이런 얘기거리가 생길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근데 네.
근데 <laughs> 프로필이 저것만 있기보다는 넘기면 자기 사진이 그래도 하나 정도는 있어줘야.
음.
아, 소연 씨는?
사실 제 친구들 중에서도 축구 이렇게 프로필 해놓은 친구들이 정말 많아서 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음. <laughs> 많아요.
저도 사실 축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좋아하고, 혹시 좋아하는 축구 팬이나 축구 선수 있으신가요?
저 손흥민.
역시 썬 우리나라의 자랑이죠.
네. 자랑이죠.
다음은, 아, 이거 너무 창피한데 헬창분들 있어요. 내가 운동을 열심히 했으니까 프로필 사진을 딱 올린다, 이런 마인드가 있거든요. 그리고 뒤쪽에는 운동기구와 이렇게 사는 느낌, 헬창.
보기는 정말 좋은데요. 멋있어요. 그리고 저렇게 몸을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저도 헬스를 해봐서 알아요.
어, 뭐 있어요? 아, 맞아요. 운동하신.
저렇게 헬창 인생이라고
어.
아.
데이트하면 그냥 닭가슴살 먹어야 될 것 같고.
<laughs> 오케이, 소연 씨는?
아. 요즘 근데 또 바디 프로필이 되게 유행이고 핫했었잖아요.
어, 이거 중요하죠. 어, 바프 요즘에 핫하죠.
그래서 네, 아까 세용이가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프로필 들어갔을 때 그 중에 하나로 있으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넘겼는데도 다 헬스면 어, 네.
아. 다 뭐, 다 몸이야. 다 이렇게, 이렇게.
아, 나도 관리를 해야 되나? <laughs>
그래도 운동하는 남자는 좋지 않나요?
너무 멋있죠. 자기
네, 완전
운동하는 남자는 그래 좋고.
관리.
좋아요.
네.
오. 만약에 이 세 개 중에 고르라면 뭘 고를 것 같나요?
음, 음.
전 바디 프로필이요.
그래도 셀카보단 제대로 된 바디 프로필이 더 나을 것 같다.
네.
남성분들 중에서 술 좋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아,
술을 먹지 않더라도 집에서 고가의 술 아니면 이쁜 술을 종류별로 모아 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취미 같은 개념인데 어떨 것 같나요?
근데 제가 술을 그렇게 안 좋아해가지고 네,
아, 술 안 좋아하세요?
음.
어.
많이 못 마셔요. 저런 프로필 가지신 분은 제가 술을 같이 마셔줘야 될 것 같은데.
음.
술은 잘 못 마셔서 아, X.
네.
소연 씨는?
저도 술을 즐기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만나면서 좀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
네네. 있지 않아요? 이런 것도 있잖아요. 술은 잘 못하지만 술자리는 좋아해.
저요.
아, 술자리, 봐봐. 이게 술자리를 좋아해. 그럼 애주가 분은 술자리를 굉장히 재밌게 만드는 분일 수도 있거든요.
네. 아, 그럼 좋아요.
아, 그럼 좋아요.
네.
그 옛날에 이런 거 있었나요? <laughs> 술이 들어간다.
있죠, 있죠, 있죠.
지금 사실 그게 제가 십이 년 전에 유행을 했던 건데 오엑스
저 때까지는 있었어요.
어?
취미로 재밌을 것 같으면 오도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연예인 팬이에요. 사실 남성분들 중에서도 아이돌 팬심의 프로필 사진이나 이런 걸 할 수 있거든요.
소개팅을 하실 분이 만약에 저런 프로필을 갖고 있다. 저도 저만큼 아름다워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못해서 부러워, 부러워.
네네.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다.
네, 부담.
세웅 씨가 충분히 제가 볼 땐 꼬북자를 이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지금 댓글에 지금 욕이 달리는
<laughs> 아니,
저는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남자 여자 바꿔서 생각해봤을 때 제 친구들도 남친 짤 이렇게 연예인 분들 많이 올리시잖아요.
네. 어, 공유 사진 제가 한 이십 몇 명 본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생각했을 때 그분의 분위기나 이런 게 좋아서 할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네네. 아, 분위기나 좋아서 할 수 있으니까 오엑스 하나 둘 셋. 오! 의견이 달리긴 하지만 확실히 이유가 있습니다. 오케이, 다음은 애니 좋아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거든요. 이런 애니 프사 남자 어떤가요?
어떤 애니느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어, 너무 일본 만화 느낌?
음,
네, 네,
그런 느낌은 좀 부러울 수 있다.
음.
네.
소연 씨는?
프로필 사진으로는 불호예요.
음.
취향이 잘 맞지 않을 수도 있겠다?
네. 오엑스 하나 둘 셋. 예, 둘 다 X입니다.
음.
이거는 자연 프사인데 여행을 갈 때 찍은 사진일 수도 있고 산이나 꽃이나 이런 건 어때요?
저는 좋아요. 예쁜 장소들을 같이 다닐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당연히 저것만 있으면 좀 안 되고 넘겼을 때 네, 본인의
아, 좀 <laughs> 넘겼을 때 또 다른 게 좀 섞여
음.
사진이 있어야.
있어야 된다. 골고루. 소연 씨는?
어, 저는 좋아요. 풍경 같은 걸 되게 좋아해서 저런 느낌보다 노을 사진이라던가 달 사진?
네. 뭔가 아,
이런 사진이면 감성이 나랑 맞을 수도 있겠는데? 이런 생각 들 것 같아요.
오, 나이 들어 보이거나 그렇진 않나요? 네.
일부러 나이 들어 보이게 하신 건가요?
<laughs> 젊은 자연이 있고
네, 네.
음,
이런 자연이 있는데 살짝 올드한 느낌이 있을 것 같다.
네. 네, 네.
나이대에 맞게 자연 풍경 사진만 올린다면 그래도 호인 것 같다. 오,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죠. 동물사랑.
음,
귀여워.
이제 강아지 키우는 분들도 계실 거고 고양이 키우시는 분도 계실 거고 거북이, 악어, 호랑이 키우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요즘 호랑이 키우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laughs> 그럼 이런 동물 사진 어떤가요?
아,
태웅 씨.
완전 좋아요. 제가 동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러면 놀러 갈 수도 있잖아요.
오, 동물이랑 같이 갈 수도 있으니까.
네.
음.
소연 씨는?
저도 동물을 너무 좋아해서 키우고 있기도 하고 동물을 좋아하는 남자면 다정다감할 것 같고 그래서 이건 완전 호예요.
음. 오. 아. 오. 와. 제 사진이긴 한데 감안을 해주시고 자기의 셀카를 올리는 프로필 사진 어떤가요?
지금까지 보여줬던 것 중에 가장 잘 나타나잖아요.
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진다.
네, 네.
소연 씨는?
저도 셀카는 좋은 것 같아요.
오, 오히려 셀카가 애매할 바엔 낫다.
네. 본인에 대한 자신감? 이런 것도 보일 수 있지 않을까요?
자신감이 있는 거니까. 셀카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남이 찍어준 사진, 프로필 사진, 취미활동, 셀카, 거울샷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여기서 호감이 간다 이런 게 있을까요?
저는 다 마음에 드는데요. 특히 여행 사진이랑 반려동물이랑 같이 찍은 사진이 저는 되게 호감 있게 볼 것 같아요.
오. 소연 씨는?
저는 남이 찍어준 사진이랑 반려동물이랑 같이 찍은 사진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내가 찍은 거랑 남이 찍은 거랑 다른가요?
남이 찍어줄 때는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찍힐 때가 더 많잖아요.
음, 네네네.
그 사람의 자연스러운 일상을 엿볼 수 있지 않을까.
엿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생각보다 많은 유형의 프로필 사진을 봤거든요.
네.
우리가 또 하나 두 개 정도는 정해줘야 돼요. 만약에 내가 소개팅할 남자의 카톡 프사가 이런 거였으면 호감이 갈 것 같다. 이걸 두 개 정도만 골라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정리해 볼게요. 기본 프로필, 차, 명언, 축덕, 헬창, 애주가, 연예인 팬, 애니프사, 자연프사, 동물사랑, 그리고 셀카. 어떤 거 딱 두 개가 있으면 제일 베스트일까요? 세홍 씨부터.
여행 사진이랑 그 반려동물만 있는 사진 있잖아요. 그거 있으면은 되게 호감이 생길 것 같아요. 반려동물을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호감이 이미 생겨 있는 상태고 제가 여행을 되게 좋아해요.
오. 되고, 네네.
여행 사진 있으면은 같이 여행 다닐 수 있는 사람인 거잖아요.
네네네.
네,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여행 사진이랑 반려동물 빼고 그 다음 세 번째를 고른다면 어떤 걸 고를 수 있을까요?
헬창 사진?
운동한 모습 하나 정도 추가되면은 좋을 것 같다.
네, <laughs> 네, 네.
소연 씨 같은 경우에 일단 베스트 원, 투.
전 베스트 원은 남이 찍어준 사진.
남친 짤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네, 맞아요. 남친 짤이 일 등이고 반려동물 사진이나 반려동물이랑 같이 찍은 사진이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어, 두 번째. 어, 반려. 와, 완전 저거 두 개는 치트키인데 사실 저기서 박서준 씨가 아니어도 괜찮겠죠?
네. 어, 너무 괜찮죠.
어, 괜찮아요?
네.
여기서 세 번째로 하나를 추가해야 된다. 어떤 게 좋나요?
저는 운동 사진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운동 사진이 하나 됐네요.
네. 네.
그래도 운동하는 건 어떻게 건강한 취미이니까 이렇게 해서 저희가 에스엔에스, 카톡, 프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마지막 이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프로필 사진 요건 좀 피하자. 가볍게 하나, 두 개.
기본 프로필을 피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신비로움은 자아낼 수 있어요. 그런데 아무 정보가 없으니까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 상태로 만나기가 걱정도 되니까.
아, 또 있죠. 소연 씨는?
저는 타자랑.
이거는 안 된다.
어, 네.
기본보다도 안 좋다.
너무 멋있지만 솔직하고 담백한 분들을 보통 좋아하시니까 허세 있는 느낌이라 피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담백한 게 좋고. 네네. 하지만 그래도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소연 씨나 아니면 세홍 씨와 소개팅할 분들이라면 꼭 참고하셔서 프로필도 이쁘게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와 함께 소개팅 룩이랑 프로필 사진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일단 너무 재밌고 저희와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셔서 너무 도움이 된 것 같고요. 앞으로의 활동 아니면 내가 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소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은 이름 그대로 김세홍인데 그냥 브이로그를 올리고 있어요. 제 일상이 궁금하시다면 들어오셔서 보시면 돼요.
저도 소소하지만 유튜브 소연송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어. 소연송 운영하고 있다.
커버송도 올라와 있고 제 개인 앨범도 올라와 있어서 심심하실 때 한번 들어오셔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채널에 들어가시면 이제 커버송 정말 좋게 올라와 있으니까요. 잘 때 무한반복 하시면 좋겠죠?
음.
네, 이상으로 저희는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